나는 그런 얘기가 나와. 평생 삼재 같다. 팔자가 나쁘게 태어난 건 아닌데 많이 꼬였죠. 내 팔자 내가 꼬았잖아.
네.
이혼했죠.
두 번 했,
위자료라도 뭐 제대로 받고 이게 없어. 어떻게 보면 끝날 때 되면은 진짜 바닥까지 가서 내가 도망 나오듯이 나오고, 어, 내가 진짜로 <laughs> 질려가지고 두 손 두 발 다 들고 도망 나오는 격이에요.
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
전보로 다닐 때 어, 가물이 있다. 뭐 어떤 데는 신 받아야 된다.
네, 네, 네,
어떤 데는 신 테스트를 해야 된다. 어떤 데는 한번 열어보자.
네, 네.
어, 어떤 데는 <laughs> 네가 무당 팔자는 맞는데 이 정도까지는 아니다.
아니다.
어.
네.
근데 지금 보면은 꿈 안에서 무당이 나오는 꿈을 꿨다.
삼 년 전에도 꾸고 저 오래 전에도 꿨는데 그냥 엄마가 자꾸 신경 쓰지 마. 그런 꿈에 맨날 이래가지고.
엄마도 알거든요. 엄마 이거 안 믿던 사람이 아니야 원래. 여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과부살에 가깝거든.
네.
남편을 앞세워 보내야 돼 다 여자들이.
네. 다 거의 그랬어요.
그래서 사실은 제가 보기에는 신이 역력하게 있어요. 본인 스스로도 내가 주기적으로 어떤 막 반짝이는 게 예뻐 보이고 막 화려한 게 예뻐 보이고 이렇게 막 땡겨 한다고 그거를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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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리고 애기들 거 가지고 노는 거 그런 거 막.
어, 어. 음, 음. 어, 이거는 그냥 우리 신가물의 풍파가 많은 사람이다라고 하기에는 어, 저는 이미 신이 앉은 거라고 생각해. 어, 확실히 신이고 이미 지금 신풍파로 인해서 내가 신풍파를 맞은 지 스물세 살부터야.
네, 저는 네, 궁금해가지고.
이거는 술 먹으면 백 퍼센트 술도라이에요. 팔자가 신의 팔자라 그런다 그러면 더 이상 시간 끌 필요가 있어? 세상이 뭐 해줘요 본인한테? 나 아무것도 안 해준다고 생각하거든?
아무것도 안 해줘요.